회사 다니면서 부업으로 월 천만 원? 이게 진짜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부업으로 월 천 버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부업 월 천만 원 벌기는 가능하지만 단순히 시간 더 쓰기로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핵심은 시스템 기반의 수익 구조입니다. 오늘 실제 사례 세 가지를 상세히 분석해서 알려드릴게요. 진짜 실제로 제가 월 천만 원에 근접하게 벌고 있는 정보는 세 번째 내용이니 꼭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만약 시간이 없다면 바로 세 번째 방법을 시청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첫 번째, 전자책 자동화 시스템. 본인이 하고 있는 사소한 일상 속 또는 하고 있는 일들 중에서 자신의 경험을 전자책으로 묶어 판매하세요. 그리고 그 책들을 시리즈로 나눠서 이천 원부터 오천 원, 일만 구천 원, 삼만 구천 원 등 다양한 구매 가능한 형태로 나누어 출시합니다. 그렇게 소비자들에게 다양한 선택의 제품이 준비되었다면 브런치, 인스타그램, 유튜브 쇼츠 그리고 블로그 등 다양한 에스엔에스를 연결하여 유입을 연결합니다. 그리고 구글 폼과 자동응답 이메일을 연동하여 이십사 시간 자동으로 돌아가는 자동 판매 구조를 완성하세요. 그리고 한 가지 더 꿀팁은 전자책 속 쿠팡 파트너스 링크까지 삽입한다면 부가 수익도 챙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노션 템플릿 패키징. 일반적으로 오랫동안 회사를 다닌 분들은 자신이 쓰던 일정 관리 또는 회사 업무에 대한 문서들의 템플릿들이 존재합니다. 이렇게 평소에 아무렇지 않게 쓰던 템플릿들을 상품화해서 링크타운, 폴라미디어 등 판매가 가능한 플랫폼에서 판매를 시작합니다. 템플릿을 변형해 파생 상품을 만들고 첫 번째 방법과 동일하게 에스엔에스를 활용하여 자동 판매 구조를 완성해서 이십사 시간 자동으로 판매되는 수익 구조를 만들면 부업으로 월 천 충분히 가능합니다. 저는 과거에 위와 같은 방법을 유튜브에서 시청하고 열심히 따라했었습니다. 하지만 투자하는 시간 대비 결과물은 좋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십사 시간 자동으로 판매되는 수익 구조를 만드는 것은 아주 좋은 생각이지만 많은 사람들을 내 시스템으로 유입시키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에스엔에스 콘텐츠를 고심하며 만들어내야 했고 물론 영상도 자동화시켜 돌려봤습니다. 하지만 유튜브, 인스타, 네이버 클립 등 메인 플랫폼들은 자동화된 영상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극히 일부 특이한 케이스를 제외하고는 자동으로 만들어진 영상은 노출이 잘 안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제 채널에 유입이 안되기 때문에 당연히 판매도 저조할 수밖에 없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직접 수익화를 시켰고 지금도 진행하고 있는 세 번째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Web3 폴리캣업다운 게임. 이 게임은 웹 삼 점 영을 구현한 게임입니다. 게임을 직접 참여하면서 수익을 만들 수 있고 이 게임 홍보를 통해서 이 시스템에 기여하는 만큼 수익이 발생하는 자동 수익 구조가 내재되어 있는 시스템이라 이야기하는 게 맞을 겁니다. 게임 내용은 실시간으로 변화하는 이더리움 차트를 기반으로 일 분 뒤 차트가 up일지 다운일지를 맞추는 게임으로 초단기 코인 선물 옵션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가장 정확하다 생각되네요. 게임 내 referral 수익 창출 구조가 존재하기 때문에 내가 게임을 직접 참여하지 않더라도 이 게임을 홍보하고 알리게 된다면 나의 referral 코드를 입력하고 게임에 참여한 사람들의 게임 참여 내용에 따라 나의 수익이 발생하는 구조입니다. 물론 이건 역시 처음엔 힘들 수 있어요. 하지만 결국 인간의 욕망을 자극하는 게임들은 지속성을 가질 수 있고 이 게임이 활성화됨에 따라서 우리의 수익은 계속 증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처음엔 이렇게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아 여러가지 자료도 찾아보고 이것저것 게임도 직접 참여하며 확인도 해봤지만 정말 앞서 이야기했던 그대로 자동 수익 구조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시스템이 확실했습니다. 저는 약 두 달간 홍보를 통해 하루 약 삼백 폴 폴리곤 코인을 수익으로 수령하고 있고 이는 한화 약 십일만 원에 해당합니다. 제가 열심히 하는 만큼 이후에 충분히 월 천만 원 수익도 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게다가 폴리곤 코인의 상승에 따라 더 큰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핸드폰만 있고 에스엔에스를 활용한 홍보 또는 마당발이라 인맥이 두터운 사람이라면 충분히 Web3 게임 폴리캣업다운을 통해 월 천만 원 부업소득이 가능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끝으로 이 게임은 referral 코드 즉 추천인 아이디 없이는 게임 참여가 불가하기 때문에 추천인 큐엠엘디사에스 추천인 코드를 공유합니다.
여러분들도 저와 함께 이십사 시간 지속적인 부가 수익 창출이 가능한 엔잡러가 되어보세요. 자세한 게임 참여 방법은 제 채널 내 다른 영상 시청을 통해서 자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돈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그날까지 화이팅!